안녕하세요. 이제 토티의 출시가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보유한 선수의 가치가 폭락할 것에 대비해서 미리 선수를 판매하려는 유저들이 많은 시기인데요. 이런 작업을 코인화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은 지난 피파 이십이에서 토티가 출시된 이후에 주요 카드들의 가격 변화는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이십이에서도 골드카드 일 대장이었던 음바페의 십이월부터 이월까지의 그래프입니다. 십이월 중순부터 가격이 점점 하락하면서 이십칠일에 가장 낮은 가격인 구십칠만 코인까지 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가격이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토티가 출시되기 며칠 전인 일월 십칠일에 최저가인 팔십팔만 코인까지 가격이 떨어졌는데요. 토티가 출시된 시점에서는 가격이 다시 상승하면서 백만 코인의 가격을 회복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 주 정도 가격을 유지하다가 이월 중순이 돼서야 다시 토티가 출시되기 전 최저가인 팔십팔만 코인까지 가격이 내려왔고요. 이월 말부터는 팔십만 코인 근처에 정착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대장급이라고 부르는 카드들은 이와 비슷한 형태를 보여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새로 나오는 카드를 대비해서 가격이 떨어지다가도 일정 수준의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가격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던 유저들의 구매가 시작되면서 다시 가격이 오르게 되는 현상입니다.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이유는 바로 토티 카드의 가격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음바페의 작년 토티 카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날은 구백만 코인에 가까운 가격이지만 일주일 후에는 육백만 코인에 정착한 걸 볼 수 있고요. 한 달 정도 유지한 뒤에 가격이 점점 하락하다가 사월 중순에 최저가인 삼백십팔만 코인을 찍고 다시 두 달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토티 음바페의 가격인데요. 토티 카드의 비싼 가격이 골드카드 음바페가 토티 출시 후에 가격이 다시 상승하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토티 중에서도 공격수들의 카드는 가격이 엄청나게 비싼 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과금을 하는 유저가 아니라면 구매할 수 없는 수준인데요. 과금을 많이 하지 않거나 무과금으로 플레이하는 유저들의 수가 훨씬 더 많아서 막상 토티가 출시되더라도 토티 카드를 구매할 수 있는 유저의 비율이 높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백만 코인이 넘는 고가의 선수를 구매하려면 최소 백만 원 이상의 돈을 써야 하는데요. 그것마저도 운이 좋지 않아서 비싼 카드를 뽑지 못하거나 보유한 자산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더 많은 돈을 써야 할 수도 있습니다. 사월에 토티 음바페의 가격이 다시 상승한 이유는 바로 토츠 때문인데요. 토츠는 너무 먼 얘기니까 그때 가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토티 음바페는 칠월이 돼서야 이백만 코인 아래로 내려와서 저도 작년 여름쯤에 토티 음바페를 힘겹게 구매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피파 이십이에선 지금보다 성능이 괜찮았던 호날두인데요. 십이월에 큰 폭으로 하락한 뒤에는 토티 기간에도 어느 정도 가격을 유지하면서 소폭의 하락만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호날두 역시 음바페와 마찬가지로 토티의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기 때문에 대체할 카드가 마땅히 없기 때문이고요. 메시의 그래프도 같은 기간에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캉테도 지난작에선 인기가 많았는데요. 역시나 비슷한 모양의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죠. 여기까지의 내용을 종합해보면 토티 기간 중에 시세 하락이 십이월의 하락폭보다 크지 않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백만 코인 이하의 선수들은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도 십만 코인 정도일 텐데 십만 코인 내외의 가격 변동은 평소에도 흔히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토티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사용하는 카드를 전부 판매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특별히 신경 써야 할 카드는 토티에 선정될 선수들의 기존 스페셜 카드인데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예를 들기 위해서 제 맘대로 선정한 토티 명단입니다. 토티가 출시되면 기존에 나온 스페셜 카드보다 능력치가 더 좋게 나오기 때문에 기존 스페셜 카드 중에 가격이 높은 카드일수록 폭락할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고가의 카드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분들의 경우 토티에 선정될 만한 선수가 있다면 판매에서 폭락에 대비하는 게 좋을 수 있고요. 골드카드나 오십만 코인 이하의 카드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 분들은 굳이 코인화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피파 이십삼의 경우 지난작에 비해서 카드들의 가격이 전체적으로 빨리 떨어진 편이고 스토어에서도 거래 불가팩이 많이 나와서 작년과는 다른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적 시장을 자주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제가 보유한 선수 중에 가장 비싼 카드는 음바페 골드카드인데요. 한번 사용해보니까 다른 선수로 바꾸게 되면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져서 가격이 떨어지는 건 신경 쓰지 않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제가 가진 모든 걸 팔아도 토티 음바페는 살 수 없기 때문에 가격이 반토막이 나더라도 팔지 않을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피파 시리즈에서 선수의 가격이 점차 하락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너무 신경 써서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사용하고 싶은 선수를 사용하면서 재밌게 게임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값비싼 카드를 다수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이적 시장의 움직임을 잘 살펴보시고 최대한 손해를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